네, 자, 이렇게 문장 준비해봤고요.
예.
어, 오늘은 A, B, B, A 이런 식입니다.
에비비에이.
A, B, B, A. 오케이.
네.
먼저 물어보고 대답이 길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자, 첫 문장부터 우리 한번 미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미션 문장이네요. 그쵸? 너 수강 신청했어? 어.
와, 오늘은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난관을 예상하고 있거든요.
야, 이거는 음, 음, 음. 단어가 예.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Did you?
Did you? 너, 너 했, 어, 했니?
뭐 했니? Register.
음.
이게 resistance 뭐 이런 거랑 연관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확실히 없어요.
이상하다. Do you?
네. Did you?
아니, did you register for?
어.
와, 이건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요?
어, 그렇죠.
Did you re...
음.
뭐, 뭐가 수강이고 뭐가 신청일까요? 여기에 수강이 들어갈까요, 여러분? 아니면 신청이 들어갈까요? 자, 확률은 반반 싸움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지금 register이란 단어가 나왔는데 이 자체의 뜻을 모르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상상도 안 되네요.
네.
그렇죠?
안 돼요, 지금.
네.
수강이면은 왠지 class 나올 것 같고요.
class. 오.
신청이면은 hello?
오. <laughs> 모르고 <laughs> 신청이면 모르죠.
Hello면, 아니 hello면이래. 신청이면 apply.
네네. 어, 어. Apply. 오케이. 그것도 뭐 좋은 단어예요.
예.
자, 일단은 앞에 동사가 이미 register이라는 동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did you register 뭐 동사 뜻은 모르겠지만 나왔기 때문에 apply는 안 되고요. 자, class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게 나름대로 덩어리 표현인데 <laughs> 너무 그거는 아예 말도 안 되고, 자, 수업, class 비슷해요.
클래식?
자, 어떻게 하냐면 did you register for classes? Classes.
아, 제가 여기에 복수를 안 써서 그런가요, 선생님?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단어 자체는 맞는데 형태가 좀 틀린 것 뿐이에요. 오케이. 자, 우리 class라는 거 하나 자체가 우리가 수업, 강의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오, 네.
근데 우리가 보통 하나를 얘기할 때는 당연히 a라고 쓰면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강 신청, 대학교 같은 데서 수강 신청을 할 때는 하나 이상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여러 과목을 해야죠.
여러 과목을 하죠.
학점을 채워야죠.
That's right.
네.
그렇기 때문에 복수로 classes라고 여기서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음흠.
저번에 제가 잠깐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형씨 혹시 요거 기억나요? class와 lesson의 차이점?
아, 그럼요.
오케이.
어, 그럼요.
음.
class는, 아, lesson은, 아, 헷갈리네.
네네네. 네네.
규모의 차이예요, 약간.
규모가 좀 굉장히 큰 게 있죠.
약간 규모의 차이인데, 지금 이제 좀 큰 규모, 한, 예를 들면 느낌이 한 사오십 명, 사오십 명 되는 어떤 반의 느낌, 아, 이게 class 가야겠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네. 어, 그런 느낌.
그리고 less는 약간 소규모 과외 같은 느낌처럼 소규, 네.
소규모. 네, 소규모죠. 그쵸?
이게 약간 소규모, 대규모.
소규모. That's right.
오케이. 자, 근데 이거 하나로만 사실 나눠진 게 아니고 사람마다 이렇다 저렇다 의견이 많은 단어예요, 사실은요.
근데 어떤 선생님만의 어떤 팁을 알려주시는 거죠?
근데 그죠? 저만의 팁을 보자면 제일 큰 거는 그겁니다. 그죠? 그래서 lesson 같은 경우는 대부분 소규모로 이- 이루어지고요. 뭐 일 대일이라든가 뭐 일 대삼 이런 식이고 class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포함하지만 심지어 큰 class들 여러 명 들어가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class가 더욱더 포괄적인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렇죠?
자, 여기 이 단어도 또 class 우리 확실하게 수업을 알아봤고요. 자, register. 자, 이 뜻 자체가 뭐냐면 드디어 바로 등록하다라는 동사 되겠습니다.
자, 너 누구니? 저 왜 이렇게 그동안 살면서 얘를 많이 못 들어봤을까요?
등록하다. 저 이게 이제 사실 실상 회화에서 많이 나와요. 왜냐면 우리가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멤버십 같은 거 저희 등록하실래요? 저희 멤버십 이런 거 할 때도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시는 게 좋아요. 오케이? 그리고 중요한 것이 등록하다인데 발음할 때 자기도 모르게 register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알이가 레에 가깝게 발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re라고 하나만 써주세요.
re,
음흠. re. 오케이? 입 모양을 좀 모으고 한번 해볼게요. register.
register, register.
register. There you go. 오케이, so 이거 자체는 일단 등록하다예요.
네.
그런데 우리가 뭐, 뭐를 등록하다라고 해서 뭔가 목적어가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멤버십이든 수업이든 뭔가.
네.
그래서 뒤에 뭔가가 오려면 우리가 for이라고 하는 친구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됩니다. 오케이, so register for something 이렇게 하게 되면 for 음, 네,
register. 왠지 register 하면은요, 선생님 이게 그러면은 동사인데 원래 동사에 이렇게 끝나는 게 있, 많아요?
음, 어, R처럼 끝내는 거 왠지 명사처럼 생겼죠, 그렇죠?
네. 저 이거 register 하니까 왠지 명사 같아서 아까 그래서 수업이랑 강의 중에 헷갈렸던 거예요.
왠지 왠지. <laughs> I understand.
수강이랑 신청이랑.
어떤 그래도 이게 뭔가 동사 안 같은데라는 건 그래도 영어에 많이 익숙해지고 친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제가 봐도 그림 자체는 왠지 register 하면 왠지 동사는 아닐 것 같은데 이건 동사입니다.
register.
오케이?
그럼 쌤, 이 register의 명사형은 뭐예요?
네. 어, registration이라고 쓰게 됩니다. registration.
음, 다음에 외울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길다.
그건 너무 길죠? 오케이.
너무 길다.
So, register for 명사 이렇게 하게 되면 명사를 등록하다가 되겠습니다. 뒤에 멤버십이라든가 기타 등등이 올 수가 있는데, 자, 이거를 알아두는 게 사실은 더욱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명사를 바꿔가면서 뭐를 등록하다, 뭐를 등록하다 바꿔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 그걸 알아두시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복수로 썼죠. classes.
네.
이거는 워낙 많이 특히나 지금 대학생 분들이 이걸 보고 계시다면은 요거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외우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물론 register for 명사 이렇게 하면은 더욱더 어, 활용도가 높지만은 요 아래 거는 빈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register for classes 이렇게 하면 수강 신청하다.
네.
정말 말 그대로 classes를 등록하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선생님, 근데 이제 register라는 친구는 알겠는데 apply가 왜 안 돼요, 선생님?
음. 네. 어, 어, apply for 보통은 apply 같은 경우에는요, 학교를 apply 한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I apply for 무슨 학교.
음,
대- 뭐 무슨 대학교에 내가 apply를 했다.
아. 아니면 어떤 회사에 내가 지원을 했다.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그렇죠. There you go.
근데 이거는 수강 신청 어떤 수업이나 과목 같은 거?
음. 할 때는 register로 그쵸, 그쵸, 그쵸. 그런 경우로 이제 보통 국한이 되게 돼 있어요. 오케이? Good question. 오케이? So, register for classes. 여기다 넣은 거죠. 그래서 과거 동사 질문을 물어보면서 Did you register, okay, for classes? 이렇게 하면 수강 신청했니? 과거로 질문하는 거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You guys. 해보겠습니다. Did you register for classes?
Did you register for class?
Classes. 오케이, classes 복수로 classes.
Classes?
오케이. 자, 좋습니다. 이렇게 어, 질문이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아, 우리 공감하잖아요. 거의 어.
It 그것은 무엇 무엇이다.
음. 어때요? 음.
거의 불가능이다.
이 불가능하다.
그럼 이제 불가능이 들어가야 되는데 참 이게 두 개가 헷갈리는 거거든요.
음. 네. 어허.
Possible하고 possible, possible and uh, impossible.
오, you know that word. Okay. Okay.
Um, very very 헷갈림.
어. <laughs>
둘 중에 하나는 불가능, 하나는 very very 가능.
그죠. 하나 가능해. 어. 그죠. 그 영화에도 그런 영화가 있잖아요. 미션?
그러니까 Mission Impossible로 제가 외웠거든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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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impossible이 그 사람이 뭐든지 다 하니까 가능하다는 뜻인지, 어?
음. <laughs> 너무
아니 탐 크루즈가 다 하잖아.
상상 상상력이 너무 세서 탈이야.
그러니까 impossible로 외웠는데 그게 가능인지 불가능인지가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음, 음. 모르겠구나. 아, 일단은 일단 하나 고르세요.
빰, 빰, 빠바밤, 빰, 빠바.
빰빰빰빰 빰 하나만.
삐르보, 삐르보,
It's almost impossible. 오케이. 자, 맞는지 볼까요? There you go.
빠밤.
Mission Impossible. 그게 불가능한 미션이라는 사실 영화 제목이거든요.
그런데 왜 다 가능하게 해내? 나 헷갈리게.
어머. <laughs> 아니, 미션은 불가능한데 얘는 해내는 거야.
아, 그렇죠.
<laughs> 오케이.
그, 그, 그 미션은 impossible인데 탐 크루즈는 possible이야.
근데 걔는 는 possible이야. <laughs> 그죠, 그거죠.
아, 그러니까 아, Mission Impossible은 맞네요.
그렇죠.
Mission Impossible, but 크루즈 possible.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Is possible. 오케이. 자, 여기 지금 보면 impossible.
야.
아무래도 아이엠이 더 붙다 보니까 길이 더 길어졌잖아요, 글이.
네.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능한보다 더 길잖아요. 불가능한. <laughs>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것도 괜찮아요.
진짜 선생님 <laughs> 그렇게 일차원적으로 <laughs> 일차원적으로 그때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너무, 너무 싼 티가 났나요? <laughs> I mean, 오케이. 자, 자, 여기 가능, 오케이. 우리 불가능이라고 할 때는 impossible이라고 하고요.
Impossible,
발음할 때 너무 possible이 아니라 possible에 가깝게.
possible,
어, yes. 하나, 한번 비슷하게 한번 써봐 주실래요? impossible.
possible 아닙니다. Possible.
possible에 가깝게. 제가 벌이라고 조금 표기해달라 그런 이유는요. L 발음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im 넣어야겠죠? 음, impossible. 근데 아마 이렇게 영화 제목으로 표기됐으면 사람들이 많이 웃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더 가까운 발음이에요.
탐 크루즈의 Mission Impossible.
possible. 그거 맞아요, 사실은. 오케이. 자, 해볼게요.
어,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There you go. 자, 우리 불가능한, 거의 불가능해. 자, 일단 앞에 우리가 Almost라고 하는 게 거의라는 뜻을 갖고 있죠.
네. 그렇죠. 거의.
이거 발음 한번 희경 씨 가능할까요?
Almost.
한 번만 더.
Almost.
Almost. 아, 좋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almost라고 입모양을 모으려는 경향이 있는데 원래 에이엘 아니면 에이엘엘이라고 하는 건 all보다는 입모양이 벌려져야 됩니다. 그래서 입모양 조금만 더 벌려서 오히려 all에 더 가깝게.
네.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Alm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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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you go. 오케이, 그래서 거의 불가능하다.
네.
자, 그리고 요거 다시 한번 채워주세요. 이미 희경 씨가 얘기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자, 이제는 가능한 더 짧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탐 크루즈 얘기잖아요.
아, 그렇죠.
이게. 탐 크루즈는 possible.
Possible. P O S S I There you go.
Possible.
Possible. 아주 좋습니다.
네.
오케이. So, 어, 요런 어, 표현인데, 아, 제가 갑자기 아주 멋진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오드리 헵번이라고 하는 배우, 유명한 배우잖아요.
누구요? 잠깐만, 뭐라고요?
오드리 헵번이요.
아, 오드리 헵번.
오드리 헵번이요. 네.
근데 영어로 뭐라 그래요?
오드리 헵번.
누가 그렇게 해프다고 얘기하는 오드리가 해퍼.
아무튼, 아무튼 그런 분인데, 그분이 그런 마, 멋있는 말을 했어요. Nothing is impossible 이라고 얘기, 어, 어, 없다.
불가능은 없다.
왜냐면은 지금 impossible이란 말 자체도 I am possible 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 멋있는 말. 요거 준비한 거 아닌 게 아니라 준비했습니다.
오.
<laughs> 네, 그런 말입니다.
<laughs> 어, 강의 준비 시즌 사 때 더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죠? 아, 파이팅 해야죠.
<laughs> 오드리 헵번.
네. 자, 어, all happen.
야?
Okay, so it's almost impossible. 뭐냐면 이 진짜 수강 신청이 너무나 힘들어. 이게 안 돼 그냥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자, 그리고 또 그러면서 아, 나 이거 이제 질렸어. 완전 질렸어.
와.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거? 이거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회화에서.
많이 쓸 것 같아요. 근데 이 막 그 교과서에는 실리기 힘들고, 근데 일상 회화에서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도전.
힘들 수도 있는. 음, 너무 많이 쓰는. 음, 음,
나는 이것에, 나는 질렸어.
음. 질렸어.
나는 질렸어.
질렸어.
아주 그냥 이것에.
어.
응?
희영 씨가 질리면 몸 상태가 좀 어때요? 막 질려.
어, 어머.
질려. 어, 어.
막 처져.
어, 어, 어. 막 몸, 그런 거 어떠, 뭐라 그래?
어머.
몸이 어떻다 그래? 몸 상태가 좀, 어, 막.
Tired. 여러분, 나왔습니다.
저는 힌트 주기 대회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Tired of.
Tired? 이, 이게 무슨 뜻이죠?
아, 이게 피곤한.
피곤한. 오케이. 피곤한.
네.
자, 그럼 직역이 되면 왠지 나는 피곤해 of this.
나는 피곤해. 이것, 이것 때문에.
이거 때문에. 볼게요. 맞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there you go.
어, 저는 질렸다라는 표현을 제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다라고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음. 음, 이거를 실수로 막 bored 이런 거, boring, bored 이런 걸 쓰게 되면 지루한 거고요.
네.
이건 그게 아니라 진짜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요런 느낌을 줄 때 우리가 tired라고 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아우.
오케이. 자, 일단 so 오픈해서 아예 이걸 덩어리로 알아두는 거 굉장히 좋아요. 오케이. 그래서 be tired of라는 걸 아예 하나로 묶는 거예요.
음흠.
오케이. 그래서 be tired of, 여기서 이제 주어가 I니까 I am tired of. 근데 뭐가 tired of 하냐면 명사 이렇게 되면 그 명사에 너무 질린 거예요.
음.
이렇게 명사에 너무 질린 상태다. 여기서 명사가 뭐죠?
여기서의 명사는 this.
음흠. This. 이것이라고 하는 거에 너무 질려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명사만 바꿔서 한번 이 명사 해볼까요?
아, 좋아요.
오케이, you guys ready?
이거 근데 사람한테 쓸 수도 있나요?
어, 물론이죠. 난 너가 너무 질려.
그럼
이런 것도 쓸 수도 있고 나는 나는 걔가 너무 질려.
이거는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사람 간에 싸울 때도 많이 쓸 수 있겠네요.
어, 그럼요.
사랑 싸움하거나 뭐 연인 간에 이별할 때.
That's right. 그래서 미드나 영화나 이런 데서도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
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방금 했던 거, 희영 씨 말한 거. 난 너가 아주 지긋지긋해. 그럼 어떡할까요?
I'm tired of you.
음. 그죠? I'm tired of you. 오케이? 어, 나는 이, 그 일을 뭐라 그래요? 일.
Work.
A work or job. 그죠?
Job.
일거리. 나는 이 일거리가 너무 질려. 나 하기 싫어.
어, I'm tired of this job.
어, this job. 그죠? I'm tired of this job. 자, 그리고 심지어 명, 원래 ing 아시죠, 희영 씨?
네.
ing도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ing도 쓸 수 있어요, 심지어. 요거는 그냥 약간의 challenge인데 요리하는 것, 요리하는 것을 뭐라 그래요, 명사로?
ing. Cook.
ing 해가지고.
Cooking.
어, cooking. 자, 그러면 난 요리하는 게 질린다 그러면?
Oh, I'm tired of cooking.
아, 어, cooking. 너를 위해 그러면?
For you.
For you. 그죠? I'm tired of cooking for you. 왜 내가 너를 위해서 요리를 해야 돼? I'm tired of cooking 하는 거 for you. 이런 식으로 문장도 만들어질 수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조금 더 나가서 제가 한번 더 가지고 와 볼게요.
음, 네.
근데 요 뒤, 위에 거 두 개는 반드시 알아, 아, 아셔야 됩니다.
네.
Be tired of 명사, be tired of this job도 명사가 되겠죠. 아주 질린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읽어볼 텐데 표정이랑 억양 완전 살려서 지긋지긋한 느낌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아, 아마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식구분들께서 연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준비됐어요? 어. 어허. 네네네. 어. 어, 왜, 왜요?
아침마다 막 그 전쟁, 그 상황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은 그냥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I'm tired of you.
I'm tired of you.
<laughs> 오케이. 자, 다음 거 해볼게요. I'm tired of this job.
I'm tired of this job.
그렇죠? 자, 이거 해볼게요. I'm tired of cooking for you.
어, 왜 맨날, 왜 맨날 나는, 왜 맨날 아주 그냥 I'm tired of cooking for you.
Cooking for you. That's right. 오케이. 자, 그리고 한번 본문 여러분 따라와 주세요. I'm tired of this.
I'm tired of this.
그렇죠. 나 이거 너무 질려서. 그러면 I'm tired of this의 this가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 this를 나타내는 것은? 어, 어 sorry.
어, 이거 수강 신청이 힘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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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이 수강 신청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this가 나타내는 것은요.
register,
어, register, registration, 오케이? 자, for classes 하는 행위가 어, 힘들다.
register for class. 네.
glass가 아니라 저기 classes요. <laughs> 네네네. Classes가 힘들다.
여러분, 졸리시지 마시라고 제가
<laughs> 아, 깜짝 선물인가요?
오케이. 자, 오케이, 그쵸.
이게 한 끗 차이다 이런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So, registering for classes 하는 것. 오케이, 그거에 너무 질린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제가 뭐 하나 더 준비해 온 게 있어요.
Class.
Be tired of는 아주 지친 거죠.
네.
피곤한 거죠. Sick한 게 어떤 거야, 몸 상태가?
너무 아픈 거잖아요.
자, 내가 뭐 때문에 피곤한 정도가 아니라 아픈 거는 굉장히 질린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굉장히.
아, 이건 질리다 못해. 그냥 아주 그냥.
음. 폭발, 폭발, 거의.
아우, 그냥 아주.
어! 아, 아우! <laughs> 그죠?
아우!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근데 사실은 함부로는 쓰지 마시고요. 친한 경우에 정말 이거는 도저히 못 참겠다, 이건 해야겠다 싶을 때만 쓰세요. 이건 조금 더 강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아까 드렸던 문장에다가 I'm sick of로 바꾸게 되면 조금 더 화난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I'm sick of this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더 화났다면.
네.
자, 그리고 그랬더니 친구가 얘기하죠.
으흠.
어, 계속 시도해봐. 어? 될, 수, 어, 될 수도 있잖아.
이거 그냥 keep일 것 같은데요? Keep?
Keep?
네. 왜 keep going?
이, 이거 한 적 있었나요?
아니, 했나?
오, 대단한데? Keep?
어, 그냥 나오는데요, 지금?
<laughs> Feel 와요, feel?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계속 해봐라.
Keep going, keep trying.
자, 왜냐면은 제가 계속이라고 하는 걸 영어로 해보세요. 그러면 continue.
Continue.
어? <laughs> Continue가 틀린 게 아니에요. 아닌데 저 회화체에서는 사실 keep이 많이 선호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우리는 바로 keep trying을 쓸 거고요.
Keep trying.
Again을 너무 again이라든가 continue 쓰는 것보다는 사실 keep ing 오늘 요걸 좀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keep 자체는 유지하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자, 일단은 keep의 과거형 피피형도 한번 여기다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동사니까 유지하다.
네, 오랜만에 나왔네요.
So, 어허,
Keep. 아, 요거는 불규칙입니다.
어허, 그렇죠.
Keep, kept, kept.
Kept, kept. There you go. 유지하다, 유지했다, 피피 형태까지 알아봤고요. Keep, kept, kept. 자, 그리고 keep 뒤에 제가 아까 계속 ing, ing 했는데 여기서도 지금 try 뒤에 ing를 붙였죠.
예. 네.
이렇게 하게 되면 계속 ing 하다라는 의미, 오케이, 뭔가를 계속한다는 의미 중에 제일 캐주얼하면서도 자주 쓰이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Keep ing. 여기서 ing가 뭐였죠, 지금?
여기서는 try.
Trying. 그렇죠. 그래서 계속 시도해라. 이런 식으로 명령어가 된 거예요. 오케이. 자, 제가 요거 두 개를 좀 예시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keep singing 하게 되면 계속 노래해라.
계속 노래해라.
여기서는 English 계속 해라, 영어 공부해라.
Keep studying English. 계속 공부해라. 영어 공부해라.
이런 식으로 keep ing 앞으로는 continue나 이런 것들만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요거 본문 한번 읽어볼게요.
알겠습니다.
Keep trying.
Keep trying.
다시 한번 keep trying.
Keep trying.
There you go. 자, 이렇게 한번 맞춰봤어요.
음. 미션 문장 되짚어봐야죠.
그럴까요? 자, 여러분들 문장을 보시고 읽어도 좋으니까 억양 살려주세요. 자, 너 수강 신청했어?
음, did you, did you register for these classes?
Register for 어, 어 그냥 classes, 그렇죠.
For classes?
Did you register for classes? 아예 덩어리로 우리 알아두는 것.
네.
자, 그리고 명령어로 계속 시도해봐. 계속.
Keep trying.
음, keep trying. There you go. 그래서 keep ing를 거의 익혀주도록 하세요.